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팔리어 경전 맛지마 니까야 96번째 경, 바로 에스까리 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경전은 이제 붓다가 사와띠에 계실 때 에스까리라는 브라만이 찾아와서 당시 계급 제도에 대해 질문하는 내용이죠.
맞습니다. 특히 이제 누가 누구를 섬겨야 하는지, 또 각 계급의 어떤 역할이나 재산은 무엇인지 이런 브라만 사회의 규정에 대해서 묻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네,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고대 인도의 그 엄격한 카스트 제도 속에서 과연 붓다는 어떤 답을 주셨을지 오늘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좋습니다. 이 자료를 통해 뭐랄까 태생이 아니라 개인의 행동과 성장이 중요하다는 붓다의 혁신적인 관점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사회 통념을 넘어서는 통찰이죠.
자, 그럼 첫 번째 쟁점부터 시작해볼까요? 에스까리 브라만이 먼저 그 섬김의 질서에 대해 설명하잖아요. 브라만부터 수드라까지 네 계급이 있고.
네, 누가 누구를 섬겨야 하는지 아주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죠. 브라만은 모든 계급에게 섬김받고, 크샤트리아는 자신 포함 세 계급, 이런 식으로요. 수드라는 오직 수드라에게만 섬김받고요.
아주 철저한 위계 구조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붓다가 바로 핵심을 짚습니다. 그 규칙, 세상 모든 사람이 다 동의한 겁니까? 하고 물으세요. 에스카리가 아니라고 대답하거든요. 그러니까 붓다가 그 유명한 비유를 드시죠. 가난한 사람한테 억지로 고기 먹이고 돈 내라고 하는 것과 같다고요.
와, 그 비유 정말 날카롭네요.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정해진 규칙이라는 거죠. 동의도 없이.
바로 그겁니다. 규칙의 정당성 자체에 의문을 제기하는 거죠. 이게 단순히 비판을 넘어선 뭐랄까 근본적인 문제 제기예요.
그럼 붓다는 어떻게 하라고 답하나요? 모든 사람을 섬겨라, 아니면 섬기지 말라, 이런 식인가요?
아니요, 그게 아닙니다. 여기서 붓다의 진짜 혁신적인 관점이 드러나는데요. 기준을 상대방, 그러니까 섬김 받는 사람의 계급에 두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럼 어디에 두죠?
바로 나 자신입니다. 그 사람을 섬기는 행위를 통해서 내 안에 선법, 그러니까 좋은 성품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믿음, 계율 지킴, 배움, 보시, 지혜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자라나는가.
아하.
아니면 반대로 악법, 즉 탐욕이나 성냄, 어리석음 같은 불선한 마음이 커지는가. 이걸 보라는 겁니다.
와, 그러니까 섬김의 기준이 완전히 내면으로, 나의 성장으로 옮겨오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내적 성장에 도움이 되면 그 사람을 섬기고 그렇지 않으면 섬기지 말라는 거죠. 섬김의 목적 자체가 재정의 되는 거예요. 상대방의 신분이 아니라 나의 수행에 도움이 되는지가 기준인 거죠.
이거 정말 대단한데요?
그럼 뭐 높은 가문 출신이라거나 외모가 훌륭하다거나 재산이 많다거나 하는 외적인 조건들은요?
그런 것 자체는 좋고 나쁨의 기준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실제로 어떤 행동을 하는지, 살생이나 도둑질 같은 나쁜 행위를 하는지, 아니면 그런 걸 멀리하고 올바른 견해를 가졌는지, 이런 실제 행동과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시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행동과 마음가짐, 이게 핵심이군요. 자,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엔 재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네, 에스카리 브라만이 또 설명을 합니다. 각 계급마다 정해진 재산이 있다고요. 근데 여기서 재산은 우리가 생각하는 돈이나 땅이라기보다는 역할이나 상징적인 도구에 가깝습니다.
아, 역할 도구요? 예를 들면요?
브라만은 탁발 그릇, 즉 구거라는 것이 역할이고 재산이고요. 크샤트리아는 활과 화살통, 전사의 역할이죠. 바이샤는 농사나 목축, 수두라는 낫과 지게 같은 노동도구가 그들의 재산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걸 경시하면 안 된다고 주장해요.
각자의 역할과 도구가 정해져 있다는 거군요. 이것도 역시 계급에 따른 규정이네요.
그렇죠. 여기서도 붓다는 또 그 비유를 드십니다. 강제로 고기 먹이는 비유요. 이걸 역시 세상 모든 사람이 동의한 게 아니라 브라만들이 일방적으로 정한 규칙일 뿐이라고 지적하시는 거죠.
네, 그럼 붓다가 생각하는 진정한 재산은 뭔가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선언이 나옵니다. 사람의 진정한 재산은 그런 세속적인 역할이나 도구가 아니라 바로 성스럽고 세간을 초월한 법, 아리야 로꾸따람 담맘이라고 말씀하세요.
아, 세간을 초월한 법, 그러니까 깨달음이나 지혜와 관련된 가르침 그 자체를 진정한 재산으로 보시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유명한 비유가 등장하죠. 사람이 어느 가문에 태어났느냐에 따라 브라만이다, 크샤트리아다 불리는 것은 마치 불이 어떤 땔감에 붙었느냐에 따라 이름이 달라지는 것과 같다고요.
불 비유요. 아, 그 나무로 피운 불, 풀로 피운 불 뭐 이런 거요?
네, 나무에 붙으면 나무불, 나무 조각에 붙으면 나무 조각불, 소똥에 붙으면 소똥불. 이렇게 이름은 달라지지만 불의 본질, 즉 밝고 빛나고 유용한 그 성질 자체는 똑같다는 거죠. 이름은 단지 조건 따라 붙은 것일 뿐 본질이 아니라는 겁니다.
와, 정말 강력한 비유네요. 태어난 배경, 즉 땔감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결과물인 불꽃, 즉 법을 실천해서 얻는 내면의 성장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핵심은 바로 그겁니다. 어떤 계급 출신이든 상관없이 누구나 법과 율, 담마 비나야를 따르고 선한 행위를 실천하면 올바르고 좋은 경지에 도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붓다는 모든 계급의 사람이 자애로운 마음, 메타치타를 닦을 수 있고 또 강물에 가서 목욕하면 똑같이 때를 씻어낼 수 있다는 걸 에수카리에게 확인시키기까지 합니다.
신분과 상관없이 수행의 결과는 동등하다는 거네요. 에수카리도 결국에는 이 논리에 설득될 수밖에 없었겠네요.
네, 경전 마지막에는 에수카리가 붓다의 설법에 깊이 감탄하고 귀의한 것으로 끝납니다. 당시 사회의 뿌리 깊은 통념을 논리적이고 자비로운 방식으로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오늘 에수카리 경을 통해서 붓다가 어떻게 당시 계급제도의 논리에 맞서면서 인간의 진정한 가치를 제시했는지 깊이 살펴봤습니다. 섬김의 기준은 나의 성장에 있고 진정한 재산은 세간을 초월한 법에 있다는 가르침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중요한 것은 태생이나 외적인 조건이 아니라 오직 그 사람의 행동과 내적인 성숙이라는 메시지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것 같습니다. 스스로의 노력으로 누구나 자신의 가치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희망을 주죠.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어쩌면 우리도 모르게 누군가를 혹은 자기 자신을 사회적 배경이나 겉모습 같은 외적인 조건으로 판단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 사회에 만연한 여러 편견이나 고정관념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지점인 것 같고요.
네, 붓다가 수천 년 전에 던진 이 진정한 가치에 대한 질문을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한번 되새겨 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